자, 이번에 신규 패키지가 나왔잖아요. 근데 유튜브에 설명하는 영상을 올렸는데도 초보 유저분들은 아, 이게 뭔 소리야 싶을 만한 부분들이 많아서 제가 실제로 제 돈을 충전해서 새로 키우고 있는 부캐릭터 어설트한테 주고 어떤 식으로 패키지 구성품을 활용하면 좋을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세라샵에서 패키지, 차원여행 플래티넘 패키지, 이 계정당 두 번만 구매할 수 있는 패키지가 엄청 이득이라고 했죠. 이거를 먼저 구매해주시고 웬만하면 이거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하나 구매할게요. 이렇게 구매해주고, 참고로 말하지만 이번 패키지는 버퍼한테는 해당되는 게 별로 없어요. 딜러 유저분들한테만 좋고, 특히나 자기가 종결 딜 칭호가 없는 유저분들한테 좋은 패키지여서 자기가 사도강림 플래티넘이나 한여름밤의 꿈 플래티넘 칭호 이런 게 있으시면 안 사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구매하고 나서 한번 개봉을 해봅시다. 그럼 아바타 상자, 아바타는 일단 있으니까 이거는 판매하셔도 돼요. 아니면 자기가 아바타가 없으면 쓰셔도 되고, 그 다음 차원여행 칭호 상자, 오라 상자, 그리고 차원여행 creature 상자, 무기 아바타 상자, 클론은 무기 아바타 상자, 차원여행 세라 상자 이렇게 나오죠. 39,800원짜리 패키지다 보니까 아바타 상자 말고 나머지는 다 계정귀속이라서 교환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칭호 상자를 까면은 그냥 차원 여행자 칭호나 플래티넘 칭호 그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는데, 자, 한번 까볼게요. 제발 여기서 플래티넘 칭호 나오면 대박인 거예요. 첫! 많은 유저분들이 아마 이거를 겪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이거를 쓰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여기에서 종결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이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기 속성에 맞춰가지고 또 부여를 해야 되는데, 수문장을 쓰는 유저다 모속 보주를 구매하셔야 돼요. 차원여행자 세라 상자 있죠. 이거를 구매하시고, 마스터 계약 패키지 이건 초보들한테 좋으니까 이거 바로 개봉해 주시고, 그 다음 이 보주를 칭호한테 발라주세요. 이거 발라서, 단일 속강이면 속강 6짜리를 뽑아야 되고, 자기가 모속 보주를 쓰실 거면은 모속 4짜리로 뽑으셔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됐다? 그러면은 경매장에서 세라 상자를 구매하시거나, 세라 상자가 하나에 78만 골드잖아요. 근데 보주 5개 들어있고 마스터 계약 7회까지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혜자예요. 오, 순식간에 가격이 오르네. 자, 이런 식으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또 발라주고, 뭐야, 모속, 2짜리. 오, 나왔다. 와, 씨. 와, 이렇게 해서 칭호 보주에다가만 몇 천만 원 쓴 것 같은데 진짜 개창렬이죠. 이렇게 돈을 많이 쓰기 싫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미친 가성비 보주를 알려드릴게요. 딜러 유저분들한테 해당되는 건데 100억 보주라고 치세요. 개당 40만원짜리 보주가 있는데 이게 모습강 3짜리예요. 돈이 많이 없으신 뉴비분들은 그냥 이거를 바르세요. 이게 훨씬 이득이에요. 저는 암속강인데요. 괜찮아요. 방금 전에 암속강 6 바르려고 몇 천만 골드 주고 바르고 싶으세요? 그게 싫으시면은 내가 암속 단위를 타는 유저든 수속 유저든 그냥 이거를 바르세요. 그 다음 저는 전직에서 오라를 샀기 때문에 경지에 다다른 자 강인한이 종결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캐릭에 줄 거고, 노량 creature가 이미 있을 거예요. 전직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거 다른 캐릭에 주세요. 그 다음 차원여행 무기 아바타 이거를 까주고, 이것도 그냥 외형용이라서 안 껴도 되기는 해요. 그 다음 차원여행 무기 클론 아바타 상자 이거는 까주면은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물리 캐릭이면 당연히 힘 해야 되고, 마법 공격 캐릭이면 지능해야 되고, 인챈트리스랑 세라핌이면 지능하시면 되고, 체력 세인트면 체력하시면 되고, 정신력 세인트면 정신력 하시면 되겠죠. 어설트는 물리 공격 캐릭이기 때문에 힘으로 할게요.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에다가 엠블렘을 추가로 박으면 돼요. 자기가 세팅을 하고 나니까 크리티컬이 너무 부족해. 크리티컬 엠블렘을 박으시면 되고, 저처럼 100%가 나온다? 그러면은 힘 올려주는 엠블렘을 박으면 되겠죠. 찬란한 엠블렘이 지금 하나에 890만 정도 하는데 너무 창렬이라서 화려한 엠블렘 박으셔도 돼요. 어차피 화려한이나 찬란한이나 큰 차이 안 나요. 여기서 내가 더 욕심이 난다? 그러면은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를 구매하시거나 bind cube로 합성을 돌리는 거예요. 나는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를 뽑고 싶어. 그러면은 내가 일단 하나가 있죠. bind cube를 구하세요. 이렇게 경매장에서 구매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방법으로는 너무 창렬이고 아마 많은 분들이 PC방 토큰으로 피로회복 비약 뽑으려고 토큰 돌려보셨을 거예요. 이거 돌리다 보면은 황금 bind cube가 많이 쌓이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얘한테 bind cube 교환으로 이렇게 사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까시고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경매장에서 구매하는 거죠. 경매장에 지금 1189만원에 이거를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힘으로 바꿔 까세요. 엠블렘 있는 거를 메인 재료로 쓰시면 되고, 추가 재료를 방금 전에 샀던 거 엠블렘 없는 거를 이렇게 추가 재료를 넣으세요. 그 다음에 힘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이러면은 실패한 거예요. 좆된 거고, 이게 확률이 진짜 창렬이에요. 저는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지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이렇게 여러 번 시도를 했을 때 낮은 확률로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합성할 때마다 시공의 기운이 나오는데 이 시공의 기운은 차원 여행 상점 시공의 기운 탭에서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도 있어요. 창렬이니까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가 너무 사고 싶어요 하신 분들은 차라리 사세요. 경매장에서. 무기 클론 아바타는 교환 불가인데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는 교환 가능이에요. 경매장 누르시고 클론 아바타 내 직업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무기 이렇게 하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직업이 assault죠. 75레벨짜리 쓰시거나 45레벨짜리 두 가지 중에 하나 쓰셔야 돼요. 차이가 뭐냐면 75레벨이면 그 타고 다니는 로봇 있죠. 그거를 강화시켜주는 거고, 45레벨이면 다이렉트 피드백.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는데 저처럼 게트군으로 가고 무기를 팔로우드 스타티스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75제 하시는 게 좋아요. 메가 쇼크 런처를 끼고 선택의 기로 세트 낀 다음에 다이렉트 피드백을 몰아주는 그런 세팅을 하신다? 그럼 45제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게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오르는 것도 아닌데 가격이 졸라 창렬이에요. 그리고 지금 딜 징후가 마음에 안 들죠. 플래티넘이 안 붙어 있잖아요. 저는 플래티넘 패키지를 하나 구매했기 때문에 시공 초월액이 있잖아요. 여기서 플래티넘 패키지를 하나 더 구매하면, 자, 플래티넘 패키지 하나를 더 구매해 볼게요. 저는 이거를 까면은 시공 초월액이 두 개 된대. 그럼 이거를 세라샵에서 이벤트 차원 정복자 assault pass 플래티넘 칭호 변경권 선택 상자를 구매해서 확정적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자기가 랜덤하게 도전해보고 싶다, 시공 초월액 하나만 있어도 변경권을 구매할 수 있는데 얘는 대신에 40% 확률로 변경해줘요. 저처럼 랜덤 운빨 이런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키지를 두 개를 사세요. 사서 이거를 구매하시고, 자, 이거를 선택해서 저는 팔로우드 스타티스의 게트군으로 갈 거기 때문에 75 워커 레벨을 올려줄 거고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변환해주면은 종결 칭호가 나왔죠. 보주 바른 것도 그대로 유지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끼시고 끝. 칭호나 레어무기 클론 아바타 보면은 레벨이 달려있잖아요. 내가 어떤 레벨의 액티브 스킬 공격력 증가를 선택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글에 던파 off 검색하세요. 들어가시고 랭킹. 내 직업이 만약에 여기검사의 소드마스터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랭커분들이 이렇게 쭈르륵 나와요. 그 랭커분을 캐릭터를 누르시고 아래로 쭉 가면은 이 랭커분이 어떤 레벨대를 선택했는지 레벨이 나와요. 이거 보시고 따라 받으시면 돼요. 소마는 악측참이랑 반월이 좋아가지고 35제 아니면 45제 둘 중 하나인데 뭘 받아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 여기 아바타 누르시고 아래로 쭉 내려가면 이분이 어떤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 레벨제를 선택했는지 나와요. 그래서 이거 보고 따라 받으시면 돼요. 지금 Assault Pass, 아마 Assault 캐릭터이신 분들은 구매하셨을 거예요. 너무 해자해서. 이 Assault Pass가 40레벨이 되면 데미지 증가 15%짜리 칭호를 주죠. 이거를 방금 전에 변경권으로 해서 Assault Pass 플래티넘 칭호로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 외에 나머지 구성품들은 계정 귀속이기 때문에 다른 캐릭에 주세요. 패키지 2개 구매해서 주고 또 주고로 엠블렘 소켓 생성기 받았죠. 경매장에서 소켓 없는 피부를 하나 구매하셔서 이렇게 뚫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파세요. 자기가 만약에 31,200짜리 패키지나 12,800원짜리 패키지를 구매하셨다면 차원 탐색기라는 아이템을 받을 거예요. 이 차원 과학자 S한테 차원 탐색을 돌려서 여러가지 좋은 아이템을 뽑을 수 있다고 했죠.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패키지를 구매해도 주지만 경매장에서도 구매할 수 있어요. 교환 가능이기 때문에. 차원 탐색 불 들어왔죠. 여기서 그냥 스페이스 누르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돌려서 가장 비싼 아이템들의 가격이 얼마냐면 이게 9,300만원 하네요. Dimension Barrier 오메가 오라 상자는 4천만이네요. 에오스가 4,600, 초월한 시공 과학자에서 이거는 버퍼 종결 크리처 3,800만 골드. 이렇게 돌리다가 지금 게이지가 계속 차오르죠. 한 번 돌릴 때마다 0.5%씩 차오르는데 25%까지 차오르면은 이 차원 잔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차원 과학자 여기에 눌러서 차원 잔해 텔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가 있어요. 2,000개까지 내가 얻었다? 시공 초월액을 얻을 수가 있고 이걸로 종결 딜층으로 바꿔주는 변경권을 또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 앞으로도 이렇게 복잡한 패키지가 있으면 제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쓰면 좋을지 리뷰하겠습니다. 패키지 리뷰도 좋지.